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구월 삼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처음에는 많이 곤란합니다. 구설도 많고 시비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에 굴하지 않고 더 꿋꿋하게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연애운, 변화의 시기입니다. 다양한 갈림길 앞에서 잠시 고민은 되겠지만 이내 좋은 선택을 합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늘어나 사랑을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은 예술 방면으로 좋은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함께 할수록 이롭습니다. 결과를 기대해봐도 좋습니다. 즐겁고 기쁜 기회의 제안이 들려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소띠분, 때가 늦어져 답답합니다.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러나 기다린 시간을 만회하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서두르지 않고 실력을 쌓으며 기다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남의 일에 간섭을 하면 구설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가깝더라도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입니다. 금전은 뜻을 알아봐주고 이끌어주는 귀인을 만납니다. 그 사람의 도움을 통해 목표를 이루고 성공합니다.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상황이 어렵던 중 변화의 계기가 생깁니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좌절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위기가 닥칠까 전전긍긍합니다. 그러나 큰 일이 벌어지진 않습니다. 불편해도 상황이 곧 나아지니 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은 뜻을 세우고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마음을 모으고 무엇을 원하는지 집중하세요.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토끼띠분, 기회는 왔으나 스스로가 망설이고 주저하다가 놓쳐버리는 모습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기회를 쟁취해야 합니다. 연애운, 위기가 기회로 전환됩니다. 갑작스러운 계기로 문제가 해결이 되어 일이 점차 점차 나아집니다. 가뭄에 내리는 단비 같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금전은 공경에 빠져 고민하다가 우연히 해결의 실마리를 찾습니다. 주저없이 움직인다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생각하는 사람이나 일이 있으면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용띠분, 호랑이 꼬리를 밟은 듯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겸손하고 자, 조심스러운 자세로 임한다면 오히려 좋은 일로 바뀔 것입니다. 연애운, 소란스럽고 어지러운 시기입니다. 해결하려고 나설수록 오히려 꼬입니다. 이럴 땐 차라리 멈추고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는 편이 도움이 됩니다. 금전운, 물질적인 결실은 미미하지만 정신적으로는 여유롭고 충만해집니다. 세속적 욕심을 버리니 세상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뱀띠분, 생각보다 큰 결실을 맺습니다. 유명해져 사람들이 따르게 됩니다. 많이 베풀수록 몇 배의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되돌리기엔 너무 많이 건너갔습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새로운 출발을 기약해 보세요. 변덕스러운 마음을 정돈하고 한 가지에 몰입한다면 위기는 모면할 것입니다. 금전운, 문제가 있으면 단호하게 정리하세요. 계속 미루다가는 작은 문제가 커져 위험해집니다. 미리 예방하고 대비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지금부터 서둘러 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불안한 마음을 결연한 의지로 바꿔 극복한다면 길해질 것입니다. 연애운, 지금은 그럭저럭 괜찮지만 앞으로 상황이 불리해집니다. 이제부터라도 언행을 삼가하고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운, 바라는 꿈과 기대에 비해 준비가 부족합니다. 섣불리 나섰다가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적절한 때를 기다리며 더 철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양띠분, 추운 바람이 불어도 사람들과 함께 모여 서로의 온기를 나누니 따뜻해집니다. 하고자 하는 일에 귀인들이 찾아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애쓰지 않아도 일이 좋게 풀려갑니다. 연애운, 사람들로 인해 골치 아픈 사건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진실된 믿음을 보여준다면 점차 원만하게 해결됩니다. 관용을 가지고 베푸는 만큼 좋은 일로 돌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섬세하고 정적인 리더십으로 성공을 거둡니다. 높은 자리에 오른 만큼 모범을 보여줘야 합니다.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이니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시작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에너지도 넘치고 추진력도 강해집니다. 이대로 밀어붙여도 좋을 듯 합니다. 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큰 때입니다. 연애운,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기쁨을 만끽해도 좋습니다. 금전운, 모든 상황이 차츰차츰 좋은 쪽으로 나아집니다. 교육, 학문과 관련된 일이라면 더욱 번창할 것입니다. 갖고 있는 재능을 많은 사람들에게 베푼다면 한층 더 성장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닭띠분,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시기이니 더욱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주도권을 가져 이끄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시작이 반입니다. 먼저 서로를 알아가고 이해하는 것부터 필요합니다. 모든 일에는 단계가 있으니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금전운, 소중한 것을 잃을 위험이 보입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긴장되어 전전긍긍합니다. 잠시 문제에서 한 발자국 떨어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개띠분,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곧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만 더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지금은 짝꿍의 말을 믿고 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시야가 트이고 서로를 더욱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금전은 평화로운 한때입니다. 신경 쓰이는 일은 있으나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뭔가 마음이 편안하고 나른한 모습입니다. 안정적인 상황을 즐기면 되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돼지띠분, 일이 완성되어 마무리하고 청산하는 시점입니다. 지금의 성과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개인의 욕심을 쫓기보다는 공익적인 활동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기회가 생깁니다. 사랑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 보세요. 금전운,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있습니다. 발전하고 성공하는 시기입니다. 때가 왔으니 지체하지 않고 움직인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